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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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목. 이어서 건배할 거야. 지금 이 순간 여기 있는 모두를 위해. 샬롯!
고마워, 고마워.
이번엔 뭐라는 거야?
우리의 새로운 시작을 위해 오랜 관습에 따라 시낭송을 준비했어.
신앙송?
<laughs> 아니, 아니 시낭송. 내가 직접 쓴 거야 말이야.
들어볼까?
우린 우리 미래의 영광을 위해, 과거의 전통과 현재의 쾌락을 위해. 친구여, 이 밤이 새도록 다시금 술잔을 들어라. 이 나라 영국을 위해 다시금 소리를 높여라. 평화로움은 무익하니 일탈 없이 진정한 여자가 되어라. 정돈된 말제의 고상함도 그에게 술이 익을 때쯤 토비아스의 경박함을 흉내내리. 천한 웃음과 격정을 불러내 술 취함으로 위장할 것이다. 가이의 냉혹한 눈과 에디의 비탈진 이마가 불타올라 이 공간을 압도하리라. 발렌티나의 찡그린 미간과 알리스터의 가녀린 식도를 따라 환락의 생명수가 흘러넘치고 승자의 검을 쥔 헤라의 용기와 이 땅을 정복한 조이의 부여함이 이 밤의 축제를 더욱 밝히리라. 제이미의 사랑이 소진될 때까지, 샬롯의 낱말들이 아침 햇살에 부서질 때까지 마시고 또 마셔라. 불멸의 기설 라의 역경의 숭고한 피가 하늘로부터 흘러내려온다. 그 피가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였으니 이젠 우리가 진정할 때야. 이 땅에 연약한 피를 가진 모든 자들이 우리를 우러러보게 하라. 그들에게 술 취하는 법을 가르치라. 게임은 시작되었고 결말은 예정되어 있으니 영혼을 쏟아부어 다들 취하라. 헤라!
Yes, sir!
알리스터! 발렌티나! Yes, sir! 조비!
Yes, sir!
에디!
Yes, sir!
Yes, sir! 가이! Yes, sir! 조이!
Yes, sir!
제이미! Yes, sir! 샬롯을 위해! 레이디스! 이 세상을 향해 울부짖어라! Imbibe!
Imbibe!